1971년 아랍에미리트 연방 수립 직후에는 남북한과의 수교를 기피하였다. 그러나 이후 실질적인 경제 협력관계 증진을 목적으로 1980년 6월에 대한민국과 단독 수교하였다. 최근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석유 부족을 겪고 있는 나라들이 많은데요. 한국도 위기에 봉착할 뻔했으나 이 위기를 한국은 쉽게 극복했다고 합니다. 쉽게 해결할 수 있었던 한국의 비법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석유공사와 GS에너지가 대규모 유전을 발견하며 잭팟을 터뜨린 아랍에미리트 UAE 유전 개발 사업에 8천억 원 규모의 출자 전환을 단행했다. 아랍에미리트 사막에 꽂힌 태극기가 해결의 비법이라고 하는데요. 영국 총리나 미국 대통령도 해결하지 못한 이 문제를 도저히 합의를 보기 어려울 정도로 최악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미국은 러시아를 경제적으로 압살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세계 국가와 공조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서울 것이 없어 보였던 미국도 내심 긴장하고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바로 러시아가 보유하고 있는 막대한 천연가스와 석유입니다. 특히 에너지 영역에서 아직도 사용되고 있는 탄소 기반 자원은 대체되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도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러시아산 석유는 특히 많은 국가들이 찾는 자원으로 상당 부분의 석유를 생산하고 있는 중동 국가들에 비해 저렴한 가격이라 미국도 러시아산 석유를 종종 이용할 정도였죠. 그런데 러시아산 석유 자체를 틀어막는 초강수를 두었기 때문에 전 세계 국가 입장에서는 상당수의 석유가 사라지는 사건을 겪게 되었습니다. 석유가 있어도 석유를 수입하지 못하는 상황인 것이죠. 러시아산 석유는 그림의 떡이 된 것입니다. 러시아와 지금도 거래를 계속하고 있는 중국이나 인도와 같은 국가를 제외한다면 러시아산 석유 대신 다른 국가의 석유를 수입하거나 생산을 늘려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이 급하게 연락을 취한 곳이 베네수엘라였죠. 미국은 작년 기준 러시아에게서 매일 평균 67만 배럴의 원유를 수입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러시아를 대체해 미국의 안정적인 공급처가 될 것이라 기대했죠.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더 처참했습니다. 공교롭게도 베네수엘라는 독재 정권에 항의하는 이들로 인해 내분이 발생, 베네수엘라 산업은 망하기 직전까지 내몰렸습니다. 그래서 생산량이 예전 같지 않은 상태인데요. 2008년 기준 정치가 안정되었을 때 기준으로 베네수엘라는 매일 320만 배럴을 생산할 정도로 높은 생산량을 자랑했지만 지금 현재는 하루 평균 50에서 100만 배럴 생산이 최대치입니다. 미국이 필요한 원유를 공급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죠. 심지어 미국과 갈등을 빚었던 베네수엘라의 독재자 마두로 대통령이 미국에 대해 앙심을 품고 있어서 미국의 원유 요청에 협조적이지 않는 것도 미국 입장에서는 곤란한 상태였죠. 미국 외에도 유럽에서도 원유를 필요로 하는 국가가 많았기에 자칫 잘못하면 원유를 위한 싸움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크고 경제 상황을 생각해 러시아와 몰래 교역할 국가가 나타날 수도 있었죠. 결국 미국이 눈을 돌린 곳은 중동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중동 국가는 그러지 않아도 위축되던 석유 시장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최근 불었던 탄소 제로 트렌드는 중동 국가를 숨막히게 하는 움직임이었죠. 중동 국가의 주 수입원은 천연가스와 석유 등 탄소 기반의 에너지원입니다. 마르지 않은 천연자원은 이들 국가에게 엄청난 힘을 부여했죠. 하지만 탄소 제로를 외치며 유럽과 미국은 석유 사용을 줄이고 다른 대체 에너지원을 찾기 시작했고 이는 중동 국가의 수입을 위협하는 요인이었습니다. 다급해진 중동 국가는 다른 산업을 발전시키며 탄소 제로 시대를 준비하고 있었죠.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중동 국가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아직까지 석유 사용량을 줄이지 못하는 국가들이 많은 가운데 러시아 석유를 다른 국가들이 공급받지 못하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에너지원이 필요한 국가들 사이에서 중동 석유 바람이 분 것이죠. 러시아는 글로벌 시장에 하루 약 700만 배럴을 공급하는 큰 시장이었습니다. 석유 수출국 기구 오펙은 러시아를 대체할 만한 곳은 없다며 앞으로 석유 공급이 크게 늘지 않을 것을 전망했는데요. 미국도 오펙과 같은 결론을 내면서 다급하게 중동에게 애원한 것입니다. 현재 생산하고 있는 석유보다 더 증산하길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며 석유 가격의 안정을 위해 협조해달라는 요청이었죠. 그러나 오펙은 미국의 기대를 저버렸습니다. 오히려 오펙은 증산에 합의하기는커녕 석유 생산을 줄일 것으로 발표했죠. 이들은 전쟁으로 촉발된 인플레이션이 석유 소비를 감소시킬 것이라고 내다보며 소비와 투자가 줄어드는 상황 속에서 석유 생산을 늘리는 건 자살행위라고 말했죠. 베네수엘라를 비롯해 다른 국가들의 원유 증산을 믿고 있었던 국가들은 코앞으로 떨어진 자원 공급 부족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러시아 천연가스에 많이 의존하던 유럽은 러시아 대신 수입해올 석유 확보에 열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나선 것은 영국이었습니다. 보리스 존슨 총리는 오펙의 주요 국가이자 증산 능력이 있는 아랍에미리트 UAE와 사우디를 잇따라 방문, 증산을 간곡히 요청했죠. 존슨 총리는 중동 왕족들과 고위 관료들을 만나며 원유의 중요성을 강조, 러시아라는 공동의 적을 위해 세계가 힘을 모아야 한다고 말하면서 원유 생산을 늘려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원유 생산에 내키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거절했습니다. 미국도 석유라는 목숨줄을 쥐고 있는 두 국가를 향해 협조를 요청하며 러시아 제재에 동참할 것을 권유했지만 이들 국가는 미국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입장에서는 통쾌한 상황인데요. 그러지 않아도 이들 중동 왕족에 대해 인권 침해국이라는 오명을 씌우며 이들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던 미국, 영국에게 복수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심지어 이들은 중국과 러시아를 향해서도 애매한 태도를 취하며 원유에 목말라 하고 있는 국가들을 상대로 쏠쏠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원유를 쥐고 있는 것은 중동 국가들이고 아쉬운 것은 유럽과 미국이기 때문이죠. 한국도 자원에 있어서 아쉬울 수밖에 없는 국가인데요. 하지만 이러한 줄다리기 상황 속에서도 한국은 아무 영향이 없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증산의 키를 잡고 있는 아랍에미리트 UAE가 한국의 라피크이기 때문이죠. 라피크는 한국어로 사막의 동반자라는 뜻인데요. 둘도 없이 친한 친구, 같은 뜻을 공유하는 소중한 이를 지칭하는 단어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한국에게만 증산을 허용하는 등 석유 자원을 마음껏 가져갈 수 있게 배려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다른 국가와 달리 자원에 있어서 급한 상황이 아니죠. 한국은 아랍에미리트와 각별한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바라카 원전을 제공한 것도 한국이고 지속적으로 특전사 부대인 아크부대를 보내면서 군사교류를 한 세월이 있죠. 심지어 한국의 우주기술까지 배워갈 정도로 UAE는 한국에게서 많은 혜택을 받았습니다. 한국도 UAE가 요청한 건에 대해 성심성의껏 도와주는 모습을 보이며 다른 어떤 국가와도 다르게 끈끈한 정을 이어갔죠. UAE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석유 자원도 한국에게는 특별 대우라고 지칭해도 좋을 만큼 아낌없이 지원해 주었습니다. 이를 알 수 있는 것이 할리바 유전입니다. 산유국인 UAE는 할리바 유전 개발 사업을 벌였을 때 미국과 영국 등 세계 유수의 기업이 뛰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석유공사와 손을 잡았고 한국이 석유를 생산할 수 있게 배려해 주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은 할리바 유전에서 하루 3,000배럴을 생산할 수 있게 되었고 이 원유는 고스란히 한국이 이용할 수 있게 되었죠. 원래는 할리바 유전도 오펙의 감시에 놓여 생산에 제한이 걸렸으나 UAE는 특별히 할리바 유전에는 생산 제한을 두지 않는 혜택을 주었습니다. 석유 부족으로 인해 다른 국가들은 증산 요청을 해도 거부했던 석유를 UAE는 한국에게 아낌없이 지원한 것입니다. 오랜 인연을 이어온 덕분에 한국은 슬기롭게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할리바 유전에 휘날리는 태극기는 두 국가의 우정을 증명하는 지표가 되었습니다. 이뿐 아니라 방산협력에 있어서도 현재 UAE는 한국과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는데요. 이미 한국의 놀라운 방산무기를 체험했던 UAE는 추가 무기 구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UAE 국방장관이 한국을 방문했죠. 모하메드 아흐메드 알 보아르디 국방장관은 한국 UAE 국방장관 회담을 위해 한국을 찾았는데요. 2011년부터 시작된 두 국가 사이의 국방장관 회담은 올해 벌써 9회차입니다. 서욱 국방장관과 보아르디 국방장관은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를 찾아 한국형 전투기를 둘러본다고 하는데요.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전투기 구입에 관심을 보이는 UAE가 이번 방문을 기회로 한국산 KF-21 구입을 검토한다고 합니다. 조만간 한국 방산에 있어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도 있는 셈이죠. 한편 한국과 마찬가지로 자원에 있어 다급한 일본 역시 사우디와 UAE 고위 왕족들을 대상으로 긴급하게 연락을 했다고 하는데요. 자원 수급과 증산을 위한 전화였다고 합니다. 기시다 후미오 총리는 러시아를 효과적으로 압박하기 위해서 각국의 공조가 반드시 필수적이라는 것을 언급하며 일본 역시도 원유가 필요하기에 도와줄 수 있는지 물어봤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대답은 영국과 마찬가지로 거절이었습니다. 오히려 본전도 건지지 못했다고 하죠. 위기 속에서 빛나는 한국의 외교. 오랜 기간 지속된 UAE와 한국의 우애가 더욱 깊어지길 바라며 앞으로도 여러 분야에서 협력을 이어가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